꺄! 어, 어. 챗지피티한테 물어본다. 내가 vtuber 방송을 하는데 분내가 덜 나는 것 같아. 분내 나는 법 알려줘. 네가 vtuber 방송을 하는데 분내가 덜 나는 것 같다고? 분내 나게 하는 법 알려달라고? 키키키. 야 미친, 존나 솔직하네. vtuber 방송에서 분내라면 씹덕 감성이나 귀여움, 뽀짝한 매력 같은 걸 말하는 거지? <laughs> 제대로 알려줄게. 제가 좀 말투 조교해놔가지고 이런 겁니다. 분내라는 게 사실 정답이 있는 건 아닌데 씹덕들이 존나 좋아 죽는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거든. 이걸 노려야 한다. 일. 목소리 톤이랑 말투부터 존나 뽀짝하게. 톤 조절. 평소 말하는 톤보다 살짝 높게 높게 그리고 좀 더 부드럽고 나긋나긋하게 말해봐. 너무 앵앵거리지 말고 이렇게 <laughs> 듣기 편안한 선에서 앙 하는 느낌 알지? 어때요? 분내가 나나요? 그리고 두 번째, 어미 늘리기. 문장 끝을 어, 끝을 대해 뭐뭐냥, 뭐뭐에용, 뭐뭐입니다 같은 식으로 늘려봐. 이게 존나 귀여운 포인트거든. 아, 대해 분내가 삐져나와버렸네. 대해. 세 번째, 애교 섞인 추임새. 어머나 뭐야 뭐야 꺄 같은 추임새를 적절히 섞어주면 분내가 확 살아난다. 어머나 뭐야 뭐야 꺄! 씹덕 말투 따라하기. 애니메이션 캐릭터나 다른 인기 vtuber 말투 중에 분내 난다고 소문난 거 있으면 벤치마킹해서 따라해보는 것도 좋다. 음.
귀여워.
<laughs> 어, 어, 효과 있나 보다. 어, 감사합니다. 두 번째, 리액션이랑 제스처를 존나 오버스럽게. 놀랄 때는 눈을 존나 크게 뜨고 입을 오 모양으로 벌리는 표정을 지어. 깍 하면서 손으로 입을 제, 가리는 제스처를 하래. 깍! 깍! 어, 어.